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3년 8월 4일 바로 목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식 투자, 어렵고 정말 답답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특히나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 정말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으며, 어차피 증시라는 곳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무슨 시장? 바로 유동성이 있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정말 이 돈, 우리 주식 투자하는 이유 명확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 주식 투자를 하죠. 이 돈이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구조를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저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로 주가가 하락을 하든 또는 상승을 하든 전혀 너무 크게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주식 투자에 따르는 인내심, 특히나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만이 정말 이 냉혹하고 냉정하고 무서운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이죠. 바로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매일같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며, 만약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미래 전망치가 없다면야 당연지사 지속적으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미래 전망치가 없다면 지금 당장 팔아치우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하죠. 미래 전망치가 없는데 무엇하러 이 종목에 주식 투자를 하겠습니까? 어쨌거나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을 하나씩 하나씩 다져가며 현재 삼성전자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도대체 삼성전자 언제쯤 주가가 상승을 하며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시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느냐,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의문점이 있죠. 일단 미래 전망치에 따라 삼성전자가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 돈이 재투자를 함으로써 회사의 성장 가치가 늘어남에 따라 회사의 규모가 커지고 그에 따라서 수익성이 발생을 함에 따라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동시에 상승을 한다면 이 증시는 정말 무섭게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챗 GPT 이후에 바로 인공지능이죠. 네, 바로 앞으로 4차 산업시대에 따라 이 서비스를 위한 AI 서버 투자가 늘어난다면 내년 고대역폭 메모리 바로 HBM입니다. 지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제 우리 삼전불패 하실 분들 디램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HBM으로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HBM3, 그러니까 1, 2 이제 개발이 됨에 따라 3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올해 HBM 시장 주요 제품에 따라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들이 사용 중인 이 AI 칩 수요가 늘어나며 정말 엄청난 돈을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생성형 AI 서버에 탑재를 함에 따라 이 HBM 가격은 기존 메모리보다 얼마나 비싼지 아시나요? 무려 6배가량 비쌉니다. 수익성 또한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정말 무섭게 폭풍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사실 현존의 이제 최고 사양인 HBM3는 바로 SK하이닉스가 유일하게 생산을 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는 HBM3E까지 양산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연내 기존 비전도성 필름이라고 하는 바로 NCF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이 NCF 공법을 업그레이드한 HBM3 제품을 출시하면서 삼성전자는 이 SK하이닉스를 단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그 여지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그렇습니다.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AI 시대를 맞아 HBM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올해부터 2025년까지 HBM 시장 규모는 연평균 무려 45%까지 전망치가 상당히 탄탄하고 정말 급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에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재용 회장의 경영 방침이 고스란히 미래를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속적으로 이재용 회장이 강조를 하는 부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기술이죠. 이 기술을 강조를 해왔기 때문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경영 방침에 따라 앞으로 초격차 기술을 확보하는 것과 동시에 바로 미래 먹거리를 적극 발굴하기 위한 포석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 조직 개편을 단행하면서 DX 부분의 직속으로 미래 기술 사무국을 신설을 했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팀, 네, new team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팀을 꾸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이 팀은 결국 세상에 없는 기술과 제품 확보를 위한 DX 부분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전자는 SR 직속으로 emerging tech팀, 주요 사업부 직속으로 emerging tech group을 각각 신설을 함에 따라 미래 신기술을 발굴하는 한편 제품별 신규 폼 팩터 개발에 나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4차 산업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을 맞이한다라 볼 수가 있겠고, 그와 더불어 결국 삼성전자는 이처럼 차별화된 기술을 확보에 적극적으로 나선 것은 바로 이재용 회장의 의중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창업 이래 가장 중시한 가치와 인재와 기술이라며 세상에 없는 기술에 투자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기억나시나요? 바로 6월달이었습니다. 같은 해 6월달 이재용 회장이 이제 유럽 출장 귀국길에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바로 첫 번째도 기술, 아까 말씀드렸죠. 두 번째도 기술, 세 번째도 기술이라며 세 번이나 강조를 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는 반도체 업황 불황에다 전반적인 경기 침체가 지속되며 부진한 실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현 시점에 따라 증시가 어렵게 흘러간다라는 그러한 수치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조직 분위기를 쇄신하고 결국 초격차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미래기술 사무국 신설 등 정말 조직 개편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 비록 지금 주가는 실적으로 인해서 어렵게 흘러갈지언정 다시금 어깨를 펴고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의 틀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이 기회를 잘 살려가는 사람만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